안녕하세요, 초콜릿이에요. 초코 번호 번호다. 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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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다.
네, 여기는 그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.
보노보노입니다. 네, 제가
안녕. 뭐해? 나 아주 잘 찍히고 있는데.
네, 안녕하세요. 보노보노입니다. 제가 일단 오늘은 어, 하굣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 하굣길은 지금 친구 어, 공부방을 가야 돼요. 제가 이제 오늘 하와이를 가는 날이죠. 그래서 일단은 학원까지 가려 왔다가 공부방까지만.
안녕.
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굣길을 놀이터에 놀고 있죠. 한 시 오십 분부터 공방 문 여니까 그때부터 가면 돼요. 이거는 초콜릿, 초콜릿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야, 내가 유림이한테 너 초콜릿, 너 구독해달라고 했어.
근데 왜 세 명밖에 없지?
에?
아! 야, 힘들어.
야, 이씨. 진짜 완벽한 그늘로 다 했어. 나 내 책가방 보여주겠다.
은혜, 은혜. 히히. 야, 나는 계속 찍고 있어.
빨랑 와. 야, 씨, 야, 자, 야.
<laughs> 내 가방. 난 찍고 있는데? 여기는 정자, 칠 차 정자. 아, 힘들어. 가방 뭐 이리 무겁냐? 야, 니
네, 안녕하세요. 보노보노입니다. 어, 제가 일단 오늘은 학교 책가방 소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새 가방이래. 아, 학교 끝나자마자 진짜.
엄청 힘들지.
너
헐, 창안이다, 창안이.
학교 끝 창아니? 학교 끝나자마자 학원 가는 건 뭔가 좀 이상해.
이거는 오스페이스.
너무한 거 아니, 그거는?
그치? 완전 너무해.
짱 너무해.
오스페이스 거고요. 안 해?
그, 그, 그거 하는 게 이상한 거야.
너 필통 갖고 왔나? 갖고 왔네.
<laughs> 나 필통이 엄청 많은데.
이거. 일기장.
안녕.
야, 작작해.
좀 때려보고 싶은데.
영상 찍고 있잖아. 네 얼굴 말해버린다, 씨.
<laughs>
일기장이랑. 여기 너무 더러워, 여기.
아니, 그 내가 니를 찍고 있는 거랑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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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니거 찍는 거랑 <laughs> 뭐가 다르냐?
얘는 제 사생용기를 자꾸 찍어요. 이건 독서로. 야, 밟기만 하면 죽여버린다.
밟아버려요. 이거는 이렇게 밟아주는 거예요.
아, 뭔 소리야.
어.
이거는 그냥 연습장.
민트, 민트색?
연습장. 전 정말 가방에 소소.
아닌데? 살짝 노란색인가? 내 신발이랑 색깔이 비슷.
엘자 파일.
이거 밟아버려요?
아, 야, 밟지 말라고 좀.
이렇게. <laughs> 안 밟아.
저 필통, 필통 속에 나중에 올릴게요.
어, 민트색이다. 민트색.
어, 그 다음에. 아, 헐, 이거 여기 있구나. 이거 내가 분명히 꼭 사고 싶었던 거야.
이쪽 보고 해봐.
공책 세 개하고 알몸장 한 개.
<laughs> 밟아버려야지. 아, 다리야.
야, 그럼 새 거야. 그 다음에 색종이하고 이거 사인펜입니다.
상관없어? 아, 아파.
근데 정말 간단한 저의 책가방 소개였습니다. 지금까지 보이보나였습니다.
잘라버려.
빠이빠이.
영상 끝났나 보네.
헐, 대박이다. 영상이 나 학교 책가방 소개. 근데 이거 없, 없대 나 내가.
걸치대. 걸치고 있어, 지금.
길치대.
발걸치대. 길치.
길치대야, 길치대.
길치대. 땅땅땅땅. 얘는 또 콜롬비아. 내가 콜롬비아 것만 되게, 되게 많이 쓰자.
헐, 중요한.
나 오 분까지만 찍고 해. 아까 누가 소리 질렀는데?
응. 허.
아, 너 가방, 가방, 가방 가벼워서 좋겠다.
부럽지?
아씨.
넌 잡것들이 있고 난 잡것들이 없잖아.
아, 다리야.
난 직업도 없어요. 그래서 칠 차로 소개하는 거야.
야, 같이 가. 나 가방 메고. 영차. 아씨. <laughs> 잠시만요.
나 빨리.
<laughs> 누가 까불래? 나 이거 유튜- 오늘 올릴 거야.
어, 곽과리다. 우리 집 찍고
곽가리?
곽과리. 야, 빨리 따라와.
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잠시만요.
바이프를 어떻게 이거 삼천삼백 원인데 단종돼.
<laughs> 큰일 날 애들이 있었어. 그래, 큰일 날 애들.
헐, 쟤네는 좋아. 내가 쟤는 찍을래.